어? 어? 잡았다. 드디어 다 잡았다. 잡을 수 있는 물고기는 전부 잡았다. 다 채웠나? 그 물고기도? 응, 물고기 다 모았다. 원래 도감은 다 채워도 박물관에는 다 기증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. 근데 다 채운 듯?
이게금 정부역을 꾀자나라 아주기나라 그 뒤에도 그리저자 완벽한 한를 구한다. 제고대 한화진는요. 아그 물론 여은 서저는 예진 이오민 고나는 아주 잘하는 것이다. 모저로 와지 정들이다.